안녕하세요. 유니TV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싱가포르 가든바이더베이, 지금으로부터 팔 개월 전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원더랜드에 다녀왔어요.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입구 쪽으로 걸어가다 보니 이천이십삼 년 토끼해라고 대형 토끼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입장하려고 모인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희도 줄을 서봅니다. 입구부터 화려한 조명 장식이 되어 있었어요. 체험 부스도 되어 있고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유리병에 링을 던져서 한 개라도 걸리면 걸려있는 대형 곰인형을 준다고 해요. 이런 걸 보고 그냥 지나갈 리 없는 남편. 역시나 아이들과 링 던지기를 도전해봅니다. 걸릴 듯 쉽게 걸리지 않는 링 던지기. 던지는 사람들은 많았는데 정말 쉽게 걸리지 않더라고요. 마지막 링까지 던져보았지만 튕겨나가 버렸네요. 이번엔 남편의 주 종목인 공 던지기라며 또 도전. 폼은 그럴싸했으나 실패. 실패해도 선물은 주네요. 귀여운 눈사람 안경이에요. 아쉬웠던 남편은 한 번 더 도전해서 이번엔 성공했어요. 영상도 안 찍고 있었는데 성공해버렸네요. 그날 득템한 이 대형 쿠션은 저희 집에서 열일하고 있답니다. 십이월에 싱가포르에 방문하게 되시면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티켓이 있어야 가든바이더베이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티켓을 준비 못해서 가든바이더베이 입장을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미리 확인해 보시고 표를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든바이더베이 야경만으로도 너무 멋진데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장식도 함께하니 더 볼거리가 가득했어요. 다른 쪽으로 이동해서 또 신나게 구경해 봅니다. 크리스마스 음악과 함께 여름나라의 크리스마스를 즐겨봅니다. 편집하는 시점에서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그때보다 아이들도 많이 자랐고 곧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네요. 행복한 기억들 영상으로 부지런히 남겨둬야겠어요.
산타 할아버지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었어요. 멋진 장난감 병정들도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고 있네요. 눈 내리는 곳도 발견! 물론 인공눈이지만 반가웠어요. 눈 내리는 예쁜 집 앞에서 기념사진을 남기는 커플. 보기 좋네요. 오래도록 예쁜 사랑 하시길. 비록 인공눈이었지만 눈 덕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넓은 공간에 다양한 컨셉의 볼거리가 가득했던 원더랜드. 크리스마스 시즌에 꼭 와보고 싶었는데 소원을 이뤘네요. 반짝이는 터널을 끝으로 나왔답니다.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 원더랜드는 또 어떤 모습일지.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원한다면 싱가포르로 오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